아침 일곱 시 가게 문을 여는 순간 차가운 겨울 공기가 제 얼굴을 스쳤어요. 시어머니가 물려주신 인사동의 작은 한복 가게. 손님은 뜸했지만 전 매일 이곳을 지켰죠. 그때 핸드폰이 울렸습니다. 계모. 화면에 뜬 이름을 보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.
인사동 재개발이 결정됐어. 내 가게도 이제 끝이야.
계모 영희의 차가운 목소리. 재벌이 된 계모는 늘 저를 무시했죠. 일주일 후 문화재 복원 전문가 민재가 충격적인 증거를 들고 왔어요. 계모영희 대표가 왕실 유물을 불법으로 빼돌리고 있습니다. 제 눈앞에 펼쳐진 건 충격적인 사진들이었습니다. 땅속에서 파낸 조선시대 보물들. 계모 영희가 가게로 들이닥쳤어요.
감히 내가 내 일에 끼어들어?
그녀가 던진 서류. 우리 가게가 영희 명의라는 위조 문서였죠.
일주일 안에 사라져. 아니면 내 아버지처럼 될 거야.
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. 아버지의 죽음에 비밀이 있었던 거예요. 강화도 절벽 위의 별장.
마지막 기회야. 모든 걸 포기하고 떠나. 절대 안 돼요. 아버지의 뜻을 지킬 거예요.
우리는 몸싸움을 벌였어요. 그때 영희가 발을 헛디뎠습니다.
아,
절벽에 매달린 영희. 전 필사적으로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.
너 같은 건 내 딸이 아니야.
그리고 영희는 스스로 손을 놓았습니다. 장례식 후 변호사가 찾아왔어요.
영희 대표님이 모든 재산을 은숙 씨에게 남기셨습니다.
유언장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.
미안하다. 은숙아, 내가 옳았다.
전 계모영희 어머니의 재산으로 전통문화보존재단을 설립했어요. 일 년 후 교육센터는 젊은이들로 가득했습니다.
선생님, 오늘은 뭘 배워요?
학생들의 반짝이는 눈빛. 이제 전 혼자가 아니었어요. 석양이 인사동을 물들이는 옥상에서 전 계모영의 어머니를 떠올렸습니다. 이제야 당신을 이해해요. 우린 결국 같은 걸 원했던 거죠. 끊어졌던 실이 다시 이어졌어요. 더 많은 사람들의 손으로. 더 아름답.
더 자세한 내용은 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